어떤 운을 떼든지 간에 그것이 시사만평으로 시작을 하건 예화로 시작을 하건 성경 본문으로 곧장 들어가건 머릿속에 한결같이 들어오는 생각이 하나 있습니다. 아, 이제 설교 시작되는구나. 강연으로 듣거나 혹은 조언으로 듣거나 시사만평으로 참고하거나 옆집 아저씨 이야기는 아니지요. 설교 시작됐다. 좋은 의미의 설교도 있고 또 같은 단어지만 나쁜 의미의 설교도 있습니다. 또 설교가 시작된다. 이미 그때부터 졸기 시작하는 사람도 있고요. 고개가 그때 툭 떨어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설교가 시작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집에서 아이들과 이야기를 하다가 아이들이 이제 어떤 조언을 구하기 위해서 이야기를 같이 나눕니다. 쭉 이야기를 하다가 이렇게 말이 나갈 때가 있어요. 아빠 생각에는. 그러면 아이들 고개가 툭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지금부터 나오는 이야기는 나와 동떨어진 이야기예요. 아, 그건 아빠 거예요. 나와 분리되어 버립니다. 엄마 생각에는, 아빠 생각에는 사실 좋지 않은 서두입니다. 너의 생각은 이러이러한 건데 나는 이렇게 생각해. 분리시켜줘서 얘기하면 좋은데 거기에 아빠는 하면 넌 내 아이니까 내 말 들어라고 하는 강압적인 이야기가 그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한다라고 하는 것이 그래서 참 어렵습니다. 어떤 말로 운을 떼고 시작하느냐라고 하는 거지요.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설교를 지금 읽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시작하셨을까요? 예수님의 산상수훈, 마태복음 5장, 6장, 7장에 나오는 이 긴 설교 모음, 특별히 여기에 우리가 팔복이라고 이름 붙인, 예수님이 붙인 이름이 아니에요. 우리가 붙인 이름입니다. 이 설교문의 앞에는 예화도 없고 시사만평도 없고 그냥 설교가 시작이 됩니다. 근데 그 설교 시작의 첫 번째 문장, 첫 번째 단어가 뭐로 시작을 하나요? 복되다 라는 형용사, 감탄의 형용사로 시작을 합니다. 다른 아무것도 없습니다. 복되다. 우리말은 심령이 애통하는 온유한 그렇게 되어 있는데 원어 성경에는 복되다라는 말이 제일 먼저 나와요. 마카로이, 감탄사예요. 형용사를 빌려 쓴 감탄사를 쭉 내보내고 그 다음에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그게 예수님의 설교입니다. 자, 지난주 설교에 이어서 우리가 함께 나눕니다. 지난주 설교는 우리가 3절을 보았는데 이렇게 요약을 했습니다. 복되다, 너야말로 복되다. 나를 필요로 하는 너, 천국은 내 거야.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한다고요?
일주일 만에 잊어버리셨어요. 예. 잊어버리니까 설교를 또 하긴 합니다. 예, 다시 안 시킬 거예요. 자, 지난주에 본문은 이겁니다. 나 같은 사람도 천국 갈 수 있다고요? 근데 나는 어떤 존재예요? 하나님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파산한 존재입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산 위에 있는 예수님 앞에 무리들이 모여들었고, 그 무리들 중에 교훈을 받고 싶은, 말씀 듣고 싶은 사람들이 제자로 그 앞에 나옵니다. 무리가 듣는 설교가 아니에요. 이것은 제자를 향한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무리로 앉아있는 사람들에게는 이 말씀이 귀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냥 어중이 떠중이 앉아있으면 안 들린다는 거예요. 내가 이것을 듣고 내가 좀 변화되고 싶어라고 의지적으로 예수님 앞에 나온 제자들에게 들려준 말씀입니다. 그들에게 주님이 툭 운을 떼신데 어떻게 운을 떼세요? 마카로이. 그래, 너희 복되다. 너 복되다. 내가 복되다. 오늘 본문은 지난주에 본문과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팔복이라고 이름을 붙여서 첫 번째 복, 두 번째 복, 세 번째 복, 이건 우리가 나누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렇게 이야기하신 적 없습니다. 한국교회가 제일 많이 하는 설교가 첫 번째, 두 번째, 설교를 대지 설교라고 그래서 이렇게 나눕니다. 오늘 교훈 세 가지 드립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이제 마지막이니까 졸지 말고 들으세요. 세 번째. 예수님 그런 식으로 설교하신 적이 없어요. 복되다 하면서 쭉 연결됐어요. 쉬지 않고 연결됩니다. 자, 근데 그 연결된 본문, 이 본문이 따로 있지 않습니다. 가난한 자, 애통한 자, 온유한 자, 그들이 누릴 복은 다 다른 게 아니에요. 그 중에 어떤 한 가지만 내 것이 아니라 사실은 한 인격체, 한 사람에게 주어진 통으로 된 이야기예요. 그 중에 어느 하나만 우리가 취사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리해서 이야기하면 오늘 본문은 지난주 본문과 같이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떨어져 있는 본문이 아닙니다. 지난주에 뭐라고 그랬지요? 내 주제, 천국은 무슨? 내 존재, 내 주제 파악을 해보니까 나는 천국 갈 만한 그런 존재가 안 되는 거예요. 사람들도 그렇게 이야기해요. 인생에 낙오자고 실패자예요. 그래서 가난해요. 그 가난한 사람, 그 심령이 가난한, 실패한, 낙심한 사람이 느끼는 감정이 뭘까요? 그것이 애통함이에요. 가난하기 때문에 애통함이 느껴지는 거예요. 가난하지 않으면 애통함이 느껴지지 않아요. 실패한 인생이니까 애통한 거예요. 세상에서 사람들이 나를 바라보는 시선이 곱지 않아요. 그래서 나는 애통한 거예요. 그것은 누구의 것입니까? 설교 들으면서 머릿속에 오늘 울고 있는 아무개가 있는데 그 사람이 설교 들어야 되는데, 그러면 이미 실패한 거예요. 애통함은 누구 거라고요? 내 거예요.
내 거예요. 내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설교가 들리는 거예요. 오늘 울고 있던 그 누군가가 들어야 되는데 나와서 들었으면 그 사람이 위로 받을 텐데 그러면 이미 내 거 아닌 거예요. 예. 그렇게 귀가 막혀거나 혹은 다른 사람이 생각나시는 분은 일어나서 나가셔도 돼요. 오늘 설교가 귀가 끝까지 귀에 안 들어올 겁니다. 왜냐하면 가난한 자에게 존재론적인 이야기예요. 나는 가난한 존재예요. 그 가난한 존재가 감정이 하나인데 그 감정이 뭐예요? 애통함이에요. 애통함. 하나는 실존의 이야기고 하나는 감정의 이야기예요. 그래서 다 내 거예요. 떨어져 있는 다른 이야기가 아니라. 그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애통함이 무엇이냐? 성경에서 애통함을 이야기하면 사절에 나오는 애통하는 자, 이 설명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가장 많이 예를 드는 사람이 누구냐 하면 야곱입니다. 왜냐하면 야곱의 이야기 속에 이 단어가 나오거든요. 동생 요셉의 꿈자랑을 시기한 형들이 요셉을 미디안 상인들에게 팔아 넘깁니다. 그리고는 숫염소 한 마리를 죽여서 그 피를 동생이 입던 옷, 채색 옷에다 묻혀가지고 아버지에게로 들고 가서 이야기합니다. 거짓말하는 거지요. 이거 우리가 발견했는데 혹시 아버지 아들의 옷이 아닌가? 우리 동생이 아니에요. 아버지 아들의 옷이 아닌가 보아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야곱이 그 옷을 알아보고, 피 묻은 옷을 알아보고 내 아들 요셉이 짐승에게 찢겨 죽었구나 해서 창세기 37장 34절에서 이렇게 울부짖습니다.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로 허리를 묶고 오래도록 그 아들을 위하여 뭐 했다고요? 애통하니. 이 단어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애통하니와 같은 단어예요. 물론 하나는 히브리어고 하나는 헬라어긴 한데 이 히브리어 본문을 번역해 놓은 성경을 보면 오늘 마태복음에 이 단어를 쓰고 있어요. 그 애통함, 자녀 잃은 애통함이요. 자, 야곱이 누구의 옷을 찢었습니까? 야곱이 누구의 허리를 동였습니까? 그 애통함은 누구의 마음입니까? 내 옷 찢고 내 허리 동이고 내 아들을 위하여 마음을 쏟아놓는 것이 애통함이에요. 그래서 애통은 남의 이야기 아니에요. 지금 머릿속에 남 이야기 생각나시는 분들은 그래서 이 설교가 안 들린다는 거예요. 들어오지가 않아요, 그분들에게는. 성경 공부하러 온 게 아니잖아요. 지금 내 마음을 들여다보는 거예요. 이 애통함이라고 하는 것은. 아버지 야곱의 마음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습니까? 성경은 애통이다라고 적어놓고 있습니다. 생때 같은 자식 떠나 보냈는데 그건 말로 설명이 안 됩니다.
죄송하지만 부모님은, 나를 낳으신 부모는 나이가 한참 많으세요. 그래서 언젠가 나보다 먼저 떠나가시는 거예요. 슬프지만 부모님 떠나가신 것과 다릅니다. 부부는 뭐 연상연하도 있긴 하지만 비슷해요, 연배가. 그래서 누가 먼저 앞서거나 뒤서거나 떠날 수 있습니다. 그게 사실은 가장 큰 충격이라고 하는데 그보다 더 큰 건 자식 떠나보낸 거예요. 자기 자식 떠나보낸 부모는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가까운 분 중에 한 분이 아들을 먼저 보낸 분이 계십니다. 꽤 오래전 이야기에 아들 보낸 게 꽤 오래됐습니다. 근데 어느 날 안부 전화하리라고 그분께 전화를 드렸어요. 근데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고 있다가 갑자기 뜬금없이 아들이 생각나셨는지 이야기를 툭 꺼내시는 거예요. 김 목사, 내가 제정신으로 사는 줄 알아? 아직도 그 아이 생각하면 말이 안 나와. 정말 이제 하나님 아니면 나 안 살아. 못 살아가 아니고요, 안 살아. 그런데 하나님 때문에 살고 있는 거야. 그래서 제가 할 말이 없었습니다. 거기는 목사고 뭐고 없어요. 거기다 무슨 이야기를 합니까? 경험해보는 적도 없고 경험하기도 싫고 경험할 수도 없는 어떤 이야기이겠지요. 아주 오래된 이야기예요. 그 아들 떠난 지가 꽤 오래됐어요. 정말 오래됐어요. 제가 대학생 때 이야기니까요. 근데 아직도 그 아들 생각하니까 못 산대, 안 산대요. 안 살고 싶대요. 그게 아들 떠나보낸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그게 야곱의 애통함입니다. 옷을 찢고 허리를 굵은 베로 동이고 삭일 수 없는, 주체할 수 없는 그 극심한 슬픔, 그것이 애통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하실 때 그 앞에 앉아있는 제자들은 어떤 마음으로 이 설교를 듣고 있었을 거예요? 우리는 힘없는 백성입니다. 사회적으로 밀려난 무리들, 뭐 힘이 있겠습니까? 나라도 없고 우리말도 못 쓰고 로마 제국 바라보면 정말 애통합니다. 일제 36년도 참 길었는데 그 잔재가 지금도 남아있는데, 바벨론 70년도 끝나긴 끝났잖아요. 근데 로마 제국은 몇 년이나 유대인들을 억압했습니까? 뭐라고 얘기해야 돼요? 나라 없는 서름, 우리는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 마음으로 예수 앞에 나와 있는 사람들 설명은 해주지만 지금 2014년을 여기서 살고 있는 우리는 설명이 안 되는 슬픔이에요. 그 나라 없는 슬픔은 우리가 아무도 경험을 못 해봐서 그래요.
그러다 보니 의인들이 고난을 당합니다. 그들이 의롭다 생각하는 건 단지 도덕적 의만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로마 제국과 뜻이 조금만 다르면 다 끌려갑니다. 어떻게 죽는지 몰라요. 옥살이하다 죽어가는 모습들, 억울하게 죽임 당하는 모습들, 그때 그 백성들이 하는 이야기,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의 부재에 관한 이야기들이 수도 없이 쏟아져 나옵니다. 선지자도 없어요. 예언이 끊어진 지가 벌써 400년이에요. 1, 20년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때 나오는 애통이라고 하는 단어, 이것은 절망과는 다른 이야기입니다. 절망은 같은 것 같지만 애통이 아니에요. 애통의 한 부분, 감정일 수 있지만 애통과 절망은 같은 단어가 아닙니다. 그래서 눈물이 나고 상황을 타개할 수 없어서 절망하는 것을 애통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복되다 하신 애통이 무엇인지를 예수님 스스로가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예수님 스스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럼 예수님 공생애 중에 가장 힘든 때가 언제였습니까? 십자가 위에 못 박혀 있을 때 아닙니다. 십자가 사건을 하루 앞에 둔 그날, 하루 앞에 둔 그날 겟세마네 위에서입니다. 나 때는 여기 앉아있는 분이 다 여기는 동일한 선상에 계신 분들일 것 같아요. 나 때는요, 우리 때는요, 학교에서 선생님한테 매로 얻어맞는 게 이상하지 않았어요. 지금은 그렇게 했다가는 고발당합니다. 그러니까 그 아이들에게는 나 때는이라는 얘기가 통하는데 여기는 우리 때는 하면 되겠죠. 우리 때는 선생님한테 매 맞아 봤습니다. 학교 다닐 때 역사 선생님 한 분이 시험만 끝나면, 중간고사, 기말고사 끝나면 시험 문제지 채점을 다 같이 해요. 틀린 문제 같이 풀어줍니다. 그래 놓고는 틀린 개수만큼 아이들을 앞으로 나오게 해서 때립니다. 몽둥이로. 그러니까 작은 회초리도 몽둥이로 꼭 때리셨어요. 그러면 언제 제일 아파요? 몇 대 맞을 때 아파요? 아니에요. 앞 친구가 한 대 맞고 악 소리 나면 그때 제일 아파요. 예. 나는 아직 맞지 않았는데 엉덩이가 얼얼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친구가 맞고 옆으로 가서 엉덩이 쓰다듬고 있으면 나는 아직 맞지도 않았는데 엉덩이에 손이 가 있어요. 벌써 아파요. 맞기 전이 아파요. 맞고 나면 그냥 끝났습니다. 이미 맞는 게 끝났기 때문에 그러려니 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날 겟세마네 동산에서 참 힘드셨습니다. 너무 힘드셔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뭐라고 하셨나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뭐라고 하셨어요?
신앙적인 대답들 자꾸 하지 마세요. 예수님이 자기 감정 이야기하셨으니까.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26장 38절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새번역은 편안하게 좀 풀어놨습니다. 내 마음이 괴로워 죽을 지경이다. 나를 위해 기도해달라. 이건 이 다음 문장이에요. 우리 성경을 좀 천천히 읽어가야 예수님도 보이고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잘 이해해 주시는지가 들려요. 그래서 같이 올 수 있어요. 예수님 뭐라고 이야기하셨다고요? 자기 마음 이야기하셨어요. 계속 이야기하지만 설교 들으면서 지금도 계속 남 얘기만 생각나면 아, 그 사람 참 힘들 텐데 와서 들었으면 좋은데, 그러면 듣지 마세요. 그럼 오늘은 은혜가 전혀 안 될 겁니다. 아니, 안 돼요. 당연히 안 돼요. 내 거예요. 예수님이 내 마음 이야기하신 거야. 내 마음이 괴로워 죽을 지경이다. 죽을 만큼 힘들어. 나 지금 죽을 만큼 힘들어. 예수님이 죽을 만큼 힘들다라고 하시는데 이 말 듣는 제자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바라볼까요? 예수도 별 수 없네. 그렇게 바라볼까요? 아니, 예수님이신데 어떻게 죽을 만큼 힘들다고 말을 해? 안 맞잖아. 예수님하고는 격이 안 맞잖아. 그렇게 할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강한 사람의 특징은요, 강한 사람은 자기 약함을 드러낼 줄 아는 사람이에요. 약한 사람은요, 자기 약한 거 드러내지 못합니다. 그럼 죽는 줄 알아요. 그래서 약함을 드러내지 않고 뭘 해요? 계속 뻐기거나 허세 부려요. 허세예요. 근데 남이 봐도 알아요. 저 사람도 허세 부리고 있네. 진짜 힘 있어서 이렇게 어깨 힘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그냥 자기 약한 거 보이고 싶지 않으니까 괜히 어깨 피고 다니는 거예요. 근데 속은 텅 비는 게 보여요, 사람들한테. 이게 약한 사람의 특징이에요. 또 강한 사람은요, 내가 뭐가 부족한지, 내가 뭐가 틀렸는지 드러내고 인정할 줄 압니다. 어떤 이야기를 하다가, 어떤 일을 처리하다가, 아, 이거 내가 실수했어. 내가 지난번에 잘못 판단했어. 그거 누가 인정해요? 강한 사람은 인정해요. 건강한 사람은 인정합니다. 아, 그때 내가 잘못 판단하고 이야기했습니다. 그거 철회합니다. 아, 죄송했습니다. 강하니까 해요. 근데 약한 사람은요, 끝까지 안 합니다. 모든 사람이 다 알아요. 그 사람이 잘못 판단하고 잘못 실수하고 잘못 얘기했던 거 다 알아요. 근데 절대로 사람 앞에서 인정 안 합니다. 끝까지 아는 척합니다. 틀렸어도 틀렸다고 말 안 합니다. 이게 약한 사람의 특징이에요. 왜요? 약한 사람은요, 이 나의 약함이 들키면 죽는 줄 알아요. 근데 그 죽겠다라고 하는 말을 하지 못해요.
그런데 예수님은 누구에게? 자기 친구가 아니에요. 제자들에게, 제가 가르치고 있는 제자들이죠. 어떻게 보면 나보다 급이 아래인 사람들이에요. 그에게 자기를 드러내요. 왜요? 어떻게 해요? 진짜 강하신 분이기 때문에. 진짜 강하신 분이기 때문에 자기보다 어리고 낮은 사람들에게도 자기를 드러내요. 뭐라고요? 나 죽을 만큼 힘들어. 아니, 우리 선생님이 죽을 만큼 힘들대. 우리 가르쳐주신 선생님이 죽을 만큼 힘들대. 자기 마음을 드러내세요. 자기 약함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세요. 그러면서 부탁합니다. 나 죽을 만큼 힘들어. 그러니까 너희들 떠나지 말고 여기서 나와 함께 나를 위해서 깨어 있어 주지 않을래? 부탁해요. 나 혼자 있기는 너무 힘들고 어려우니까 나를 위해서 여기 같이 있어줘. 나를 위해서 같이 기도해줘. 이런 예수님이 못난이 같아 보입니까? 약해 보입니까? 약한 사람들에게는 그렇게 설명할 수 있어요. 예수님이 세 명의 제자들에게 자기 마음을 보여주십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약함을 드러내는 이것을 우리는 대화한다 그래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제자들과 조금 떨어져서 이번에는 성부 하나님과 이야기를 또 하십니다. 그걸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이게 기도예요. 사람들과 나누는 것은 대화이고요, 하나님과 나누는 대화는 기도예요. 예수님이 제자들과 떨어져서 하나님과 대화를 시작합니다. 어떻게 이야기하십니까? 죽을 만큼 힘들어서 예수님이 하나님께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찬찬히 보세요. 마태복음 26장 39절입니다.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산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시고, 지나가게 하옵시고. 두 번째 문장이 먼저 나오면 안 돼요. 예수님이 너무 힘들어서 가서 기도할 때 기도해놓고 내 원대로 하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 너무 신앙적인 틀에 박힌 정답이 아니에요. 물론 저것도 답은 답인데요. 저 답이 나오기 전에 주님이 먼저 하신 기도가 있어요. 앞문장을 이야기하지 않고 기도하면 예수님이 나와 동떨어져 있어요. 그런 예수님 본받기는 우리가 너무 힘들어요. 예수님 하신 말씀을 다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분의 말씀이거든요. 다른 사람이 한 이야기가 아니라 예수님 스스로가 하나님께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나 죽을 만큼 힘들어. 아버지, 아빠, 할 수 있다면 이 잔 내게서 좀 지나가게 해주세요. 나 그만큼 힘들어요. 나 그만큼 힘들어요. 이거 못하겠어요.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해주십시오.
하나님과의 대화 속에도 똑같이 들어가요. 제자들에게도 자기 마음을 드러냈지만 하나님에게도 내 마음을 드러냅니다. 나 지금 죽을 만큼 힘들어요. 이거 못하겠어요. 그런데 내 원대로 마십시오. 하나님 마음대로 하십시오. 그리고 제자들에게 와요. 와서 보니까 제자들이 자고 있어요. 난 너무 힘드니까, 죽을 만큼 힘드니까 나와 같이 있어달라고, 깨어 있어달라고 부탁했는데 그 제자들이 자고 있는 것 보면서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 깨어 시험에 들지 않게 해라 이야기하시고 다시 나아가서 또 기도하십니다. 근데 마태복음 26장을 보면 이 두 번째 기도는 첫 번째 기도와 문장이 살짝 바뀌어요. 어떻게 기도가 바뀌느냐 하면, 아버지, 이 잔을 마셔야 한다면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앞에서는 뭐라고 그랬어요? 할만하시면 이 잔 좀 내게서 치워주세요. 너무 힘이 듭니다. 근데 제자들에게 갔다가 그 졸고 있는 제자들 보고 와가지고요, 두 번째 기도하실 때는 그래요. 이 잔 내가 마셔야 한다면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기도가 이렇게 바뀔 수 있을까요? 마태복음에는 답이 없습니다. 근데 누가가 그 답을 적어놨어요. 우리는 병행본문이라고 합니다. 같은 내용을 복음서 기자가 조금씩 다른 시각에서 적어놔서 문장들이 좀 다른 게 기록이 돼 있어요. 근데 누가는 22장 43절에서 이렇게 적어놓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뭐라고요? 나 죽을 만큼 힘들어서 이거 못하겠어요. 나 죽을 만큼 힘들어요, 아버지. 그 애통함을 아버지께 그대로 솔직하게 진솔하게 이야기했어요. 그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다고요? 천사를 보내셔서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해준대요. 애통함을 드러냈더니 하나님이 뭘 하신다고요? 위로와 용기 주신다고요. 말씀만 하신 것이 아니라 자신의 기도를 통해서, 자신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그대로 보여주셨어요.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모습이 이러야 되는 거야. 내 애통함을 드러내니 하나님의 도우심이, 하나님의 힘주심이 예수와 함께 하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애통함 자체가 복이 아닙니다. 눈물 많이 흘리며 기도하는 것, 그것이 복된 것 아닙니다. 복됨의 진짜 이유는 그 자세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 주시는 것, 위로 주시는 것, 용기 주시는 것, 그것이 복인 거예요.
나 죽을 만큼 힘들어요. 내 힘으로는 이 상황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애통함으로 산 위에 있는 모여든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아침에 말씀 앞에 서 있는 애통한 내 심장을 그대로 주님 앞에 보여드렸더니, 감추지 않고 보여드렸더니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라고요? 복되다. 슬픔이 무엇인지 아는 너. 용기와 위로를 선물로 받는구나. 이것이 오늘 4절의 말씀입니다. 애통함은, 약함은 분명 약한 자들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약함을 드러내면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위로와 용기로 인해서 십자가도 질 수 있는, 십자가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가 이런 복된 인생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지금 뭐하고 계시냐? 우리에게 용기를, 힘을, 위로를 선물로 주기 위해서 지금 여기 기다리고 계세요. 그 하나님의 기다리심 앞에 세상 일로, 사람으로, 거친 인생으로 가슴앓이 하고 있는 우리가 나아가서 강한 척 허세 떠는 게 아니라 나 이래서 약하고 이래서 힘들고 이래서 눈물 나고 이래서 상처받았고 그거 다 주님 앞에 그 애통함을 이야기하면 주님이 준비한 선물 보따리를 풀어놓아 주실 거예요. 하나님께 애통함을 보이십시오. 팔 벌려 기다리고 계시는 그 주님의 크신 팔에 안겨서 하나님이 주신 용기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위로를 선물로 받아 누리시는 복된 인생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맺습니다. 첫 줄은 제가 읽습니다. 두 번째 줄은 여러분의 것입니다. 복되다 가슴앓이 하는 너, 위로와 용기를 선물로 받는구나. 그 마음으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나의 약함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 나의 애통함을 아뢰어드립니다. 주의 팔로 안아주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위로와 용기를 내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 제목으로 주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사랑과 위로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산 위에서